자, 여러분들 모두 안녕하세요! 야, 이거 너무 현타와! 오늘의 게임은 머더파티고요. 아! 아씨, 나 해커였는데. 해커? 야, 해커 좋은 거야? 어! 해커였는데 버블 당했어! 얘들아, 스피커 한다.
야, 내가
아니.
내 사라졌어. 야, 나는
야, 나 겁나 억울한 게. 아니, 나 해커였는데 버블 당했어.
도망가 지금. 야, 근데 나는 형들이랑 점프하기 너무 오랜만이다. 아, 네. 싸우는 재밌잖아. 잘 싸우잖아. 그래가지고 노래를 불러야. 아니야, 절대 절대는 아니고.
어? 이게 뭐지? 이거 뭐지? 이게 뭐지? 이상한 레이더 같은 거 있는데 뭐지 이거? 아, 보험관 팀이구나. 아, 아니네, 머더팀이네. 머더팀이네? 왜? 근데 나 그랬다가 머더한테 죽을 것 같거든? 스캐닝. 아! 아! 아, 죽었어. 누군가를 스캔하다가 죽었어. 야, 설마 이거 둘이 같이 있는 거 아니야?
야, 나 감옥 걸렸어. 아이고.
아,
아이씨.
나
뭐 하나 보자.
바빠.
뭐 하나 보자. 야, 다 화공해봐.
극장에서 내가 유일한
야, 다 화공해봐. 야, 다 화공해봐.
하고 왜? 하고 어떡해? 야, 그건 거기 하지 않니? 하고 나는 옆에 있는다. 무고한
근데 솔직히 말할게, 얘들아.
나는 아니야.
화공하잖아?
재미없지? 숨어있는데. 내가 생각하지 마. 아, 근데
얘들아, 잠깐만. 자, 여러분들. 참고로, 여기에서 저 빼고 두 명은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습니다. 뭐해? 어? <clears throat> 어. 야, 오지마! 야, 오지 마라. 야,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보안관이 돼가지고, 시민을 죽이면 어떻게 돼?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까비. 쟤다. 컷! 나였지롱. 나였지롱. 이걸 이기네. 어? 나 뭐 너 어떻게 알았냐고? 야, 누구 부른다고, 얘들아? 야, 걔래? 야, 지금 스피커 안 해놓고 있어, 얘들아. 얘들아, 지금 스피커 안 해놨어. 깜짝. 방금 총소리가. 야, 파티 뭐야, 파티!
얘들아, 팩토리 한 번만 하자, 진짜로.
와.
로보 팩토리 한 번만 하자, 제발. 2, 1. 들어가자. 나 이거 뭐 나올지 기대.
야, 너 서 있냐?
어?
너 여기 서 있냐고.
어.
어, 잘했어.
어?
아, 아.
아하이, 정말.
뭐야, 이거 뭐야.
아하이, 정말.
누구 아니야?
유금원!
뭐야?
오씨, 이거 칼이. 야, 소리 지르지 마. 야! 나 계속 똑같은 데만 계속 반복해서 가고 있는데. 나 이 무한의 굴레에서 빠져나갈. 야, 씨. 야, 나도 머더 편인데, 씨. Sheriff spot. 근데 그러면 너무 에바 아니야?
네? 배터리요?
떨어진다!
몰라.
뭐 나와?
뭘 말하는지 몰라.
<laughs> 저기 있구나. 저기 있구나, 너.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재밌어? 재밌어? 재밌니? <laughs> 재밌어? 재밌냐? 재밌니? 뭐? 어? 야, 뭐야? 야, 왜 파티 두 명이야?
파티 얻었어 중간에 없어졌다가. 그랬어.
야! 아, 근데 이거 기다려야 되는 게 좀 아쉽다, 이거.
바로 시작한다. 맞아, 맞아.
으차! 뭐 나오지?
과연.
아, 나 파티 한 번만 해보고 싶다. 응?
오지 마.
오지 마!
너도 너나 오지 마. 오지 마요. 오면 죽여버릴 거야. 현식이. 현식이야? 야? 네, 현식이에요.
야, 그걸 왜 알려주냐고!
현식이 파티야?
어허? 어허?
아니야, 현식이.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알아듣잖아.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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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그 파티 네모난 파티야, 형.
으차!
나
야, 이거 파티 먼저 죽여야겠다. 야, 이거 무조건 파티 먼저 죽여.
먼저 네.
얘들아, 파티 퍼블. 얘들아, 파티 퍼블 하자. 형 들어와, 그러면. 할 거면.
야.
나 못하잖아, 야.
이거
나 어쩌달라는 거야.
아, 너 사보타지 말아봐. 아, 뭐야?
아! 떨어진다.
아,
형, 그럼 딴 게임 해. 어? 아, 에반데, 이거. 아, 나 이거 제일 못하는데. 아, 나 이거 제일 못하는 건데. 이거 내가 몰래 몰래 써야 되는데.
아, 네.
얘들아, 이 판하고 서버 옮기자.
아, 나 실수해가지고 나도 모르기만 해봐. 아, 저 아닌데. 아, 그렇군요. 언제 오셨어요? 치마랑 머리랑 하루
어? 아! 얘들아, 서버 옮기자.
아, 안 돼. 왜?
오케이.
너
내가 만들게, 내가.
야, 근데 서버는 내가
우리 형이 하고 싶다는데
형 나랑 팀이 되자 들어와. 맞아.
안 들어가진다고 얘기를 해줘.
안 들어가진대.
아, 그래?
형, 그리고 형 거기서 얘기하면 스피커를 가지고 들릴걸.
아, 맞아. 듣고 있어. 맞아. 너무 잘 들려 지금. 안 들린다고 해도
아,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이거. 아, 내가 제일 못하는 거.
나도 제일
아, 진짜? 얘가 제일 못하는 거를 다 하는데.
야, 가만히 있어봐. 야, 가만히 있어. 응? <laughs> 피해주고.
동생을 쏘면 안 돼. 동생을 쏘면 안 돼.
우와! 우와! 피해주고. 피해주고.
나 이겼다.
야, 보안관 뭐해? 야, 보안관 뭐해?
아이고, 다 날아갈 뻔했어.
Sheriff 뭐해? 어?
아니, 뭐야, 멀리도 날아간다.
Sheriff 뭐해? 야, Sheriff 뭐해? Sheriff 뭐해?
여기 있다고.
Sheriff 뭐해?
아, 때려. 우리끼리 때리면 안 된다니까.
야, Sheriff 뭐해?
아,
잘했구먼.
졌다.
나이스!
나이스가 죽었어. 너가 먼저 때렸잖아.
나 안 때렸어.
맞았잖아. 너가 칼 꺼내.
소리가 안 건지.
뭐나.
짜증나.
아, 이거.
짜증나.
아, 씨. 아, 진짜.
야, 현식이 죽자. 현식이 죽어가지고 죽자. 너 뭐지? 죽지 않아?
야, 지연이 너 뭐더니? 제발 하는 거 하고 와봐, 얘들아.
아, 아니야. 아, 아니라고.
가자고.
야, 시작하자마자 한 명 죽었는데?
와, 현율이 나빴다.
야, 펑을 누구.
현율이 나빴대. 나 아니야. 어, 너야.
아니.
너한테 약간.
아, 나 보안관이었는데 죽었어. 어야, hi?
나 근데 못 들어가고 있니? 나 지금 나왔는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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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얘들아, 내가 만들게.
설정에서 친구 그거 해놔. 아, 형, 내가 만들.
구성. 응? 내가 지금 만들고 있는데.
야, 내가 친구 설정.
가자.
언니가 유명한데
얘들아, 참고로 서버 옮기는 장면은 내가 자를 거야, 임의로. 오셈, 오셈.
라리라리라.
형이는
형 왔고. 현이라?
나 들어갔어.
오케이. 야, 한 명 안 왔는데?
야, 태연아 나갔니? 난 지금 없어.
아, 나 안 들어가고.
형, 내 거 보지 마!
태연이 들어갔다. 어허, 현지 나 따라온다.
Ready?
보지 마, 보지 마.
Go!
아, 나 튀어, 형 튀어, 튀어.
나도
나 구황 못해. 야, 현식이 있어.
까비.
나는 이건 알았는데.
현식아 가지고
슉. 응?
25%.
우리가 남들한테
형 잘하고 있어.
어딨어?
저 위에 있는데 저거 잡아.
형 아주 잘하고 있어 지금.
어떻게
어딨어?
저거 잡아야 됩니다.
형 근데 사실은 키가
거기 있구나!
아니, 못 잡아요.
형, 튀어, 형 이제 잘 갖고 있다.
어디 있는데?
잘 맞췄어.
어디 있어? <laughs> 진짜 몰라. 어이씨. 어이씨.
어이씨.
예! <laughs> 웃기도 힘들다 진짜. 웃기도 힘들어. 와. 아이씨.
이게 갑자기 생각하면
몰라? 내 머리 밟지 마. 내 머리 밟지 마.
약간
어? <laughs>
어.
나 이거 못하는데 이거. 확실하게 그거인 애를 죽여야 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야, 씨, 뭐야 이거.
나 벌써
아니다.
아니.
<laughs>
야, 헬싱이
깜짝아.
동의 야, 이 진짜.
아,
<laughs>
야, 뭐야? 야.
형 미안하다, 나 다 쌌어. <laughs>
야, 나 진짜 살고 싶다.
다 그냥 싹 다 싸버렸어.
나 이제 잘못하시는 거
나 그냥 다 싸버렸어, 그냥. 나 그냥 누군지 모르겠어서 그냥 다 쌌어, 의심되는 사람을.
살고 싶어. 살고 싶어.
뭐가 나오나?
이렇게 해서 그쪽으로 가는
아, 나 진짜 파티하고 싶다.
야야, 제 파티다.
가까이 오지 마. 야, 윤혜씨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씨.
나 이거. 어? 현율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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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율이다.
안 돼? 뭔 소리야? 야, 난데.
형 서튼 탔잖아, 나한테!
뭐야, 야, 이거
얘들아, 우리 막판하고 잼못타 술래잡기 하자.
형, 이제 형.
이거 그 다음에 막판으로 하자.
얘들아, 지금 영상 길이가 21분이어서.
또 현피파.
응? 야, 왜 한 명 나감?
야, 채원이 나갔다.
이상하게 해커. 야, 야.
채원이 나 죽어가지고.
응, 내가 막아준 거야. 응, 막아준 거야.
아, 레전드다.
한 번만 더 하자.
나 박수 쳤는데?
한 번만 더 하자.
아니, 박수를 뭐 샷건으로. 이게 샷건이지.
화면 수류탄 발사. 발사. 파티 한 번만 걸려보고 싶다.
벌써.
파티 한 판만.
벌써. 나도 파티 시작.
야, 채원아, 왜 나갔어?
파티를 하고 싶은데 파티 스튜디오를 골랐어.
들어와. 나 그렇게 나갔다고.
나도 파티 스튜디오.
왜? 물어봐봐. 뭐 때문에 그러는
형.
오빠, 너도 왜?
야, 현 이거
아씨. 아씨.
얘 나 이노센트다.
<laughs> 이노센트야? 그래?
야, 이 쏘지 말라고.
<laughs> 어, 해커야?
너? 나요?
아니지 말고.
해커야, 얼른 써, 이거.
<laughs> 흐흐흐.
예!
아! 아씨! 우리 형 빨리 썼어. 까비. <laughs> 찾았다. <laughs>
아,
이!
이 새끼 이거.
에.
뭐야?
슉! 어어. 야! 아씨, 나 흘리다가 죽었어! 야, 나 이제 녹화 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아니, 자, 오늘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오늘의 영상 현강.
야, 이거네.